우리 교회 자주 오시는 오원동 목사님 계시죠? 오원동 목사님이 항상 저 만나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목사님은 성경을 딱 보면 성경이 딱 깨달아집니까? 그만 깨달아집니까? 그러니까 아니요. 나도 한 30분, 1시간 막 씨름을 해야 돼. 새기고 새기고 또 새기고 또 새기면 그 말씀이 언젠가는 깨달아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러면서 호주머니에서 꾸기 꾸기 꾸 이렇게 접어놓은 종이를 한 장 꺼내는데 거기 말씀 구절들이 다 적어져 있어요. 그래서 버스를 탈 때나 지하철을 탈 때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넣어놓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또 넣어놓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이 언젠가는 그걸 쫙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똑같이 그렇게 깨달았어요. 어떤 것은 한 달, 어떤 건 1년, 어떤 것은 5년 이렇게 걸려서 깨달은 말씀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한 30분이면 다 깨달아져요. 그래서 오 목사님에게도 또 물어봤어요. 지금은 어때요? 그랬더니 지금은 하도 많이 해가지고 한 30분만 씨름하면 그냥 깨달아져. <laughs> 어떤 말씀이든지 그냥 깨달아져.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하루아침에 막 이렇게 깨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보고 또 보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계속 묵상할 때 그 말씀이 깨달아져요. 왜 깨달는 게 중요해요? 골로새서 1장 거기 7절에 17절에 거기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그날부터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듣고 깨달으면 여러분 삶에 영혼이 잘 되는 열매, 범사가 잘 되는 열매, 강건해지는 열매를 주렁주렁주렁주렁 맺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깨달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든지 말씀을 깨달아야 돼. 깨달아야 돼. 깨달으면 열매 맺어지니까, 영혼육이 잘 되니까. 믿습니까? 성령의 열매가 막 주렁주렁 맺혀지니까 깨달으려고 애를 쓰셔야 돼. 집에서 나올 때도 아버지 오늘 교회 가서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반드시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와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선포할 때 깨달음이 딱 오면 여러분의 영혼육에 막 축복이 주렁주렁주렁주렁 맺혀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깨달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우리 집사람이 말씀을 할 때 밤새워요. 밤새워. 밤에 잠이 안 와. 우리 집사람은. 나는 잠이 잘 오는데 우리 집사람은 초저녁에 잠깐 자면 12시 안에 깨요. 그래가지고 막 뭘 먹어요. <laughs> 살 뺀다고 하면서 막 먹어요. 그리고 잠을 못 자요.
잠을 못 자 밤새도록 뭐해요? 말씀을 묵상해요. 이 써놓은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이래요. 그러다가 목사님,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 너무 이 말씀만 쓸어갖고 이게 좀 안 되겠어요. 다른 거 줘요. 그러면 내가 다른 거 찾아줘요. 응? 이트니스가 쓴 아가서도 찾아주고, 또 다른 울라이트 목사님 썼던 그런 아가서도 또 찾아주고, 워치마니가 썼던 아가서도 찾아주고, 노래 중에 노래도 찾아주고, 또 아가서 책이 되게 굉장히 많아. 뭐 아이압의 24시간 기도하는 그 주인공 그 양반 누구죠? 그 목사님 것도 있어요. 그 목사님 것도 줘요. 그럼 우리 집사람이 보고 뭐라 그래요? 아, 이거 써먹을 게 없어요. <laughs> 써먹을 게 없어요. 써먹을 게 없다. 써먹을 게 없다. 아니, 그 사람이 세계적인 주의 종들이야 다. 내가 얘기하죠. 근데 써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 응? 목사님이 제일 많이 써놨다는 거예요. 말씀의 해석을 제일 많이 써놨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아가서가 8장인데 아가서를 한 권으로 내놨어요. 그러나 저는 아가서가 8장인데 권권 장마다 책을 다 내놨어요. 8권을 내놨어요. 8권을. 아멘? 그러니까 8권 책 낸 사람과 한 권의 책 낸 사람과 비교가 돼야 안 돼요? 비교가 안 돼요. 믿습니까? 예. 그래서 다른 걸 보다가 그걸 다 제쳐놓고 던져버리고 이거를 보고 자기가 영감이 오면 거기다 다 써요. 할렐루야. 예, 자꾸 이렇게 보면 뭐가 떠오른대요. 떠오르면 그걸 써요. 그래서 옛날에는 제 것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인용할 줄 알아요. 예대 목사님이 항상 저를 만나면, 오 목사님하고 저하고 만나면 우리 오 목사님은 인용할 줄을 몰라. 근데 우리 김영기 목사는 내 말씀을 갖다가 인용을 해. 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 거를 갖고 하지만 나중에는 뭐를 하셔야요? 이 말씀을 인용할 줄 알아야 돼. 믿습니까? 인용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정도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용하는 것은 어떻게, 내 것을 할 때는 여기만 보지만 인용할 때는 어떻게 해요? 앞을 보는 거예요. 왜? 자기 거를 인용했기 때문에. 자기가 아는 걸 인용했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간증도 자기 거를 인용했기 때문에 간증할 때는 앞을 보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유가 점점 점점 생겨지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기 설교자들은 오늘 잘 들으시고 장족의 발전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설교자들을 위해서 배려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갖고 나온 이야기들은 제가 한 거 말고 우리 집사람이 하나님께 직접 받은 것들을 오늘 또 이렇게 선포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예? 아멘. 예.
이 기름 부음은 우리 마음의 상처를 치유합니다 할 때 주여 내 속으로 내 마음의 상처를 치료해 주옵소서. 이 기름 부음 우리의 병을 없이 합니다. 주여 머리가 다 이렇게 아픈데 고쳐주세요. <laughs> 이거 막 만졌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 왜냐하면 선포를 해주니까 내가 은혜를 받을 수가 있잖아.
아멘.
그래가지고 나도 치유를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뭐 하세요?
아멘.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의 아픈 것을 여러분 손으로 집어가면서 그 기름 부음이 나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할 때 순식간에 그 병마가 말라버리고 고쳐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 아픈 데도 빨리 손을 대야지.
아멘.
그래가지고 고쳐야지. 예? 어디가 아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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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이 어디가 아파? <laughs> 이렇게 해서 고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사도신경 한번 하겠습니다. 자, 눈 뜨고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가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기름 부음 어노인팅 하는 예배, 전 세계 예배 이렇게 가보면 주기도문 안에 사도신경 안에 주기도문도 안 하고, 믿습니까? 또 우리 한국에도 사도신경 안 해요. 왜냐하면 우리 사역은 경배를 드리고 곧바로 영광 기도하고 영광 돌리고 말씀 선포하고 사역으로 들어가. 그래서 사도신경 주기도가 없어요. 근데 왜 나는 사도신경을 자꾸 하느냐? 사도신경을 안 하면 처음 오신 분들이 이게 이단 아니야 혹시? 사도신경 안 하네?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오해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일부러 사도신경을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어노인팅 예배에는 그런 게 없어. 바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도 바빠.
아멘.
<laughs> 그래서 사도신경 안 해요. 근데 우리는 사도신경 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왔을 때 거부감을 안 갖고 잘 여기에 우리 교회에 안착해서 우리 교회 교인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배려를 하는 거지.
아멘. 예, 그래서 우리 사역자님들도 새로운 성도들이 오시면 사도신경을 빼먹지 말고 꼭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우리 성도들만 있으면 뭐 시간이 바쁘니까 안 하고 넘어가도 돼요. 그러나 사도신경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오늘과 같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또 내가 자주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뭐 누가 뭐 보혜사라고 예수님이다 하나님이다 그러고 막 이재록 씨도 성령님이다 그럴 때 <laughs> 저 아가씨가 성령님이 하시는데 뭐 이러더라고. 그래서 야, 거기도 그러는구나. 그걸 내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을 자주 얘기하는 이유는 남들에게 오해 안 받기 위해서, 이단이라고 하는 오해를 안 받기 위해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자꾸 높여드리고 그분을 말하고 이렇게 자꾸 제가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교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많이 부흥이 될 거니까 부흥이 되면 꼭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 앞에 감사해 드리겠습니다.